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말고 새 부대에 넣으라 하시는 이 말씀은 많은 교회에서 목사님들이 이 말씀을 많이 전하시기 때문에 여러분 익히 잘 알고 계시는 말씀이라 생각합니다. 자, 이제 우리가 새해를 맞이했습니다. 2019년 새해, 2019년 새해 첫 주일 예배를 우리가 이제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새해가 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지난 해와는 다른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하면서 마음가짐을 다르게 하고 무엇인가를 해보겠다라고 하는 목표를 정하는 등의 새로운 결심을 하기도 합니다. 새해 시작도 여느 날하고 다름없이 아침이라고 하는 새날을 맞이하면서부터 시작됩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의 새날은 달라야 되죠. 달력에 의한 그런 새날이 아닌 영적인 새날을 열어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영적 새날은 옛 마음이 죽고 새 마음을 가질 때 비로소 열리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사도 바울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회심하기 전에 극단적 유대주의자였고 안티 기독교였고 그리스도인들을 잡아 옥에 가두고 죽이는 등의 핍박을 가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새 마음을 가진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때 비로소 바울이 그동안은 보지 못했던 새로운 눈을 열어서 새로운 세상을 보게 된 것입니다. 이전에 보지 못했던 새로운 세상을 보고 그날이 새로운 세상을 보게 된 그날이 바로 바울의 새 날이 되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새 날을 보게 된 바울은부터 오직 복음을 전하는 일에 충성을 다하는 복음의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도 영의 눈으로 맞이하는 새 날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사도 바울의 예를 들었습니다. 그렇게 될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새해 참된 의미를 발견할 수 있게 된다 하는 것이죠. 이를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의 뜻을 앞서 나가려는 자신의 생각을 죽여야 되고 또한 성경적이지 않은 말과 행동을 바꾸어서 올바른 믿음의 습관이 길들여지도록 노력을 해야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방향성을 잃지 않고 우리에게 주시는 사명을 이루어 나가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 안에 있는 더러운 것을 먼저 없애는 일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이것은 새 포도주를 새 부대에 넣으라 하신 마가복음 2장 22절, 오늘 우리 본문 말씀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제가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읽겠습니다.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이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와 부대를 버리게 되리라. 오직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느니라 하시니라.
오직 새 포도주의 새는 헬라어로 네오스라고 읽히고 시간적으로는 얼마 지나지 않은 아주 최신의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새 부대에 놓는다라고 해서 여기서의 새는 카이노스라고 읽히고 지금까지 사용된 적이 한 번도 없는 질적인 차원에서의 최신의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아주 새로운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성경의 새 하늘과 새 땅과 새 언약에서 나오는 이 새, 바로 여기서 사용되어지는 이 단어가 바로 카이노스입니다. 새 포도주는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이었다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새 사람을 의미하는 것이고, 새 부대는 거듭난 새 사람이 가져야 할 새 하늘과 새 땅을 향한 거룩한 방향성을 가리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새 사람은 새로운 길을 가야 된다는 거예요. 이전에 걸어왔던 그런 구습을 쫓는 악한 길이 아닌 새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새 길을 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길이 카이노스의 부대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다. 바로 이거를 가리키는 거예요. 새 부대를 가리키는 질적인 차원에서의 카이노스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삶에서 온전히 살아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래서 모든 성도는 카이노스의 부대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방향에서 절대로 벗어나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한 스승이 제자들에게 물었습니다. 밤이 지나고 새날이 밝아온 것을 어떻게 너희들은 알 수 있느냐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그러자 제자들이 뭐 이런 대답 저런 대답을 하는데 스승은 제자들의 대답을 듣고 다 틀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의아하던 제자들이 오히려 거꾸로 자기 스승에게 질문을 합니다. 그럼 선생님은 새날이 온 것을 어떻게 아십니까? 그러자 스승은 대답을 합니다. 아침 창밖에 지나다니는 모든 사람이 형제로 보이기 시작을 하면 그때 비로소 새날이 밝아온 것이다. 이 마음이 바뀌어야 한다는 소리죠. 교도소에서 출소한 사람들은요, 주로 이 말을 많이 합니다. 세상이 달라 보인다. 교도소를 딱 출옥을 하고 나면 보이는 세상이 달라 보인다. 이렇게 얘기들을 해요. 사실 달라진 건 없죠. 그것은 그의 마음이 달라졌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그가 또다시 세상에 물들어가기 시작을 하면 세상에 달라 보인다라고 하는 그 말하는 그 세상은 15척 담벼락 안에 갇히기 전의 세상과 동일해 보이거나 아니면 더 절망적인 세상으로 보이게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새 마음이 없어졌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하루에 해가 지고 뜨는 것을 우리가 살아있기 때문에 주어지는 그런 단순한 하루의 새날로 봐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것은 그저 그냥 숫자만 바뀌는 새해 새날일 뿐이죠. 그런 새날은 사실상 우리 성도들에게는 별 의미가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의 눈이 열리고 영의 눈이 열려서 모든 사람을 형제 자매로 볼 수 있게 되고 또 그들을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으로 사랑할 수 있게 될 때, 그때가 비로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새 날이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죽을 때 더 배려하지 못하고 더 아껴주지 못하고 더 나누지 못하고 더 감싸주지 못했던 것을 가장 후회한다라고들 합니다. 그 가족을 먼저 떠나버리는 유가족들의 마음도 그 순간만큼은 아마 비슷한 감정이 아닐까 생각을 해봤어요. 한마디로 더 사랑해주지 못한 것에 대한 아픔이 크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온전한 사랑은 오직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품을 때만 가능한 거죠. 그렇게 될 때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비로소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의 마음이 사랑으로 가득 차서 이웃을 내 형제로 대하게 되고 또 교우를 내 가족으로 대하고 또 지극히 작은 자를 주님처럼 대할 수 있게 될 때, 그때 우리가 각 사람에게 영적인 새날이 밝아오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렇게 2019년의 새날이 육의 눈으로 보이는 그런 새날이 아닌 날마다 영의 눈으로 맞이하는 그런 새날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새해를 맞이하면 덕담이 많이 오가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건강하게 사세요. 부자 되세요. 형통하세요. 이렇게 덕담을 많이 합니다. 이런 종류의 덕담은 축복이죠. 마다할 이유가 없습니다. 과거 TV에서 방영했었던 그 이영돈 PD의 먹거리 엑스파일, 거기 보면 물, 밥, 술 이런 무생물 이런 것들을 상대로 감사하다 이런 것들을 거듭 말해 줌으로써 실제 맛이 달라지고 또 모양이 좋아지는 것을 실험으로 한 바가 있습니다. 근데 나쁜 말을 하게 되면 그 음식물은 부패의 속도도 빨라질 뿐만 아니라 맛과 모양도 나빠진다라고 하는 것을 실험을 통해서 확인한 바가 있습니다. 살아있는 콩나물을 재배해도 마찬가지죠. 좋은 말들을 많이 들은 콩나물은 더 잘 자라고 모양도 이뻐지고, 또 나쁜 말을 들으면서 자란 콩나물은 모양도 이상해지고 잘 자라지도 않는다고 합니다. 성경은 자기 입을 가리키는, 자기 입을 지키는 자는 자기 생명을 보호하지만 입술을 크게 벌리는 자에게는 멸망이 있을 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그 열매를 먹을 것이라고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말한 대로 되기 때문에 혀를 복되게 쓰라 하는 말씀인 거죠. 우리가 매년 새해 인사라고 해서 의례적인 덕담이라고 간과해서는 안 된다는 맥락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참으로 이게 좋은 인사입니다.
다른 사람의 삶에 복이 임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서로의 관계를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인사죠. 전통적으로 한국 사람들은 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의 이 복을 수, 또 부, 또 귀, 또 다남의 복 이렇게 나누기도 합니다. 이 수의 복은 오래 살았으면 좋겠다라고는 장수의 복을 빌어주는 것이고, 부는 많은 재물을 가지라는 부요함의 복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귀는 높은 벼슬에 앉기를 기원하는 출세의 복을 말하는 것이고, 다남은 많은 자식을 낳기를 바라는 후사의 복을 말하는 거죠. 그런데 이러한 복들이 마지막까지 진짜 복이 되기 위해서는 사람들에게 유익한 영향을 끼치는 선한 능력을 수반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능력이 있다고 하지만 그 능력이 해로움을 끼치는 악한 능력이 된다면 복으로 시작하는 것처럼 보일 수는 있지만 당장은 결국 저주가 돼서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고 만다라고 하는 거죠. 아무리 부자라고 해도 그 부유함 자체가 그 사람의 절대적 가치가 되면 그때부터 그는 부함으로 인해서 저주를 받게 되는 겁니다. 로또를 맞아서 오히려 패가망신하는 사람들 우리가 많이 봤고요. 자살까지 이르게 된 사람들도 많이 봤습니다. 부의 복이라고 여겨졌던 것이 저주가 된 것이죠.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보다 더 어렵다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그 말씀이 결코 농담이 아닌 겁니다. 이게. 출세의 복인 귀는 어떻겠냐 이거죠. 어떤 사람이 입신양명해서 많은 사람 입신양명으로 높은 자리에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보고 눈물을 흘리고 그 사람 때문에 자살을 이르게 된다 이거죠. 자살에. 그렇게 되면 그 출세의 복을 복이라고 볼 수가 없는 거죠. 세상의 왕들이 자기 1인자의 자리에 앉아서 왕노릇 할 수는 있지만 이것이 잠시 잠깐일 뿐이죠. 자기 마음대로 지휘봉을 휘두르는 것이 영원할 거라고 생각하는 것만큼 어리석고 미련한 것은 없습니다. 게다가 한 국가의 1인자라고 하는 사람이 수렴청정 없이 독재를 행한다면 어떻겠냐 이거죠. 스스로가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자기는 문제 많은 죄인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가 향하고 있는 배는 결국 돌산으로밖에 올라갈 수 없는 겁니다. 결국 악한 영향력을 끼치는 귀의 복은 저주로 귀결된다는 것입니다. 다남의 복, 자식놈들 많이 낳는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죠, 사실은. 자녀 하나라도 하나님 앞에 온전한 믿음을 가진 자로 성장케 하는 것이 자식 농사의 열매 중에서 최고의 열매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아무리 출세하고 돈 많아도 자식이 탕자로 살아가면 그 부모의 마음은 새카맣게 타들어가는 거죠. 자식이 세상에서 잘되고 부귀영화를 누리면서 살아간다고 해도 그 자식놈이 하나님을 부인하는 삶을 살아가면 그것 또한 자식으로 인해서 얻는 참된 기쁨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식놈이 하나든 셋이든 열이든 간에 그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믿음으로 신앙생활을 해 나가는 것이 최고의 복이라는 것입니다. 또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살아가면 하나님이 그를 나 몰라라 놔두시지 않는다는 거죠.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그의 인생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서 장수해봐야 살아온 날들에 비해서 죄만 커지고 그 죄만 켜켜이 쌓여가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 없는 장수의 복은 결코 복이라고 할 수 없는 겁니다. 장수하는 것이 복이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 안에서의 장수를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사람은 예외 없이 첫사람 아담의 유전인자를 지니고 있다는 사실이죠. 바로 죄와 죽음의 DNA를 말합니다. 로마서 5장 12절인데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장수하다가 평안히 조상에게로 돌아가 장사될 것이라. 믿는 사람들은 죄와 죽음의 DNA가 아니라 믿음의 DNA를 지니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 DNA는 창세기 15장 15절의 말씀처럼 장수하다가 평안히 죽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믿는 자들은 한 해가 가서 나이 한 살 더 먹는 것에 대해서 너무 연연해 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것은 장수의 복을 하나님으로부터 지금 내가 받고 있다라고 하는 증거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뻐해야 된다 이 말이죠. 중년의 죽으면 정말 비극입니다. 그래서 믿는 자들은 시편 102편 24절의 말씀처럼 중년에 나를 데려가지 마옵소서라고 기도하셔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 DNA를 가진 성도들에게 또 한 가지 주시는 것이 있어요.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해서 소원을 그의 마음 가운데 심어주시고 그 소원대로 행하게 하시는 겁니다. 빌립보서 2장 13절이죠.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그래서 혹시 여러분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해보고 싶다라고 하는 마음이 오늘 새롭게 생겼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해서 그 마음밭에 심어주시는 소원 때문이라고 하는 사실을 믿으셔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그 믿음으로 행하시면 됩니다. 성도들에게 있어서 복 많이 받으세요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유익을 끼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사람이 되기를 바란다는 마음이 깃들어 있는 그런 신앙적인 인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해가 바뀌는 연초처럼 매일 만나는 분들에게 하나님의 복 많이 받으세요라는 인사를 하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해가 바뀌었다라는 말 한번 짚어보죠. 해가 바뀌었다. 해가 바뀌었다라고 하는 것은 우주적 이치에 의한 겁니다.
자, 광활한 우주는 창조된 이래 시간적으로 공간적으로든 오차 없이 정교하게 지금껏 운행되어 왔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멸망하실 그때까지 운행되어질 것입니다. 그 수를 감히 헤아릴 수 없는 은하계의 모든 별들은 본질적으로 거대한 무생물 덩어리들이지만 이것들도 창조주 하나님에 의하여 시공간적으로 정확하고 빈틈없는 초정밀한 움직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구와 직접 관계된 태양계만 보더라도, 아니 더 좁혀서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지구 하나만 보더라도 신비 그 자체라 아니할 수 없는 거예요. 우리가 느끼기에 멈춰져 있는 것 같은 이 지구는 실제로 시속 1667km의 속도로 하루 360도를 회전을 하고 있고 또 동시에 하루 258만 킬로미터를 시속 10만 7천 킬로미터의 속도로 태양을 돌고 있습니다. 이게 지구의 자전과 공전을 이야기하는 거죠. 이러한 초정밀 우주의 시간에 근거해서 시와 날과 연이 정해진 것입니다. 그래서 인류가 말하는 새해는 우주의 시간 질서에 의해 만들어진 하나의 개념이라는 거죠. 그런데 한 해가 간다는 이 개념 안에서 인간들은 매우 예민하게 반응들을 합니다. 사실 뭔가 새로운 변화가 자기에게 주어지겠다라고 하는 막연한 기대를 함과 동시에 불안한 미래가 시작된다라고 하는 두려운 마음이 함께 그 마음 가운데 공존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런데 이 두려운 마음은 하나님 나라로 나아가는 방향성을 잡아주는 카이노스의 부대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자들에게서 나타나는 현상이라 이 말입니다. 해가 바뀜으로 인해서 인간에게 찾아오는 가장 분명한 것 하나는 나이 한 살 더 먹는다는 거죠. 나이 한 살 더 먹는 거. 나이에 비례해서 세월의 속도가 상당히 빠르게 느껴지는 건 사실입니다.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날이 가까워짐으로 인해서 느끼게 되는 영적 감각일런지도 모릅니다. 우산이 뒤집혀질 정도로 온몸으로 바람을 맞는 사람이 바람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바람이 없다라고 하는 말하는 사람이 없어요. 바람은 보이지 않지만 온몸으로 바람을 맞는 사람은 바람이 있다라고 인식하고 인정합니다. 하물며 그 몰아치는 바람만큼이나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는 바람도 온 세상 모든 지구 위에 인류를 감싸고 있고 또 하나님의 영광이 또한 온 천지 만물에 분명히 보여져 알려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만큼은 그냥 없는 것으로 치부해버리거나 결코 있어서는 안 되는 존재로 부인해버리는 그 수가 허다하다는 거죠. 여러분 잘 아시는 스티븐 호킹 박사, 21살에 루게릭병으로 시한부 인생을 선고받고 평생 투병했던 그 스티븐 호킹 박사는요, 누구도 우주를 관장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무신론의 견해를 밝혔습니다.
자기와 같은 장애인들은 신이 내리는 저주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다 라고 말했으면서도 또 이를 자연의 법칙으로 설명할 수 있다라고 말했어요. 앞뒤가 안 맞는 얘기를 한 거죠. 그는 이처럼 생전에 여러 차례 무신론적인 입장을 많이 드러냈습니다. 그 스티븐 호킹 그는요, 하나님이 지으신 우주 만물의 법칙을 연구하는 특별한 은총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창조주 되신 하나님을 깨닫지 못해서 어리석은 인생이 돼서 결국 신은 없다라는 허망한 고백을 남기고 세상을 떠나서 하나님께서 부른 그 하나님의 심판대 앞으로 불려가고 말았습니다. 가장 불행한 인생을 산 거예요. 한정된 시간과 공간 안에서 한 뼘도 되지 않은 사람의 지식으로 살아가는 어리석은 인생의 치기 어린 고백 한마디 때문에 그 존재가 사라질 하나님이 아니신지라 그저 일평생 학문에 아무리 매진을 해도 하나님이 그에게 하나님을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주지 않으시면 하나님의 존재조차 깨닫지 못하는 어리석은 인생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스티븐 호킹이라고 하는 사람을 보면서 또 한 번 반면교사 삼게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어리석은 자들은 이러한 마음을 갖고 살아간다라고 시편 14편 1절에서 말씀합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그러니 여러분 자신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고요. 먼 길 마다 않고 하나님의 성전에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있어요. 이렇게 새해 첫 주일에 하나님께 예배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만큼 복된 분들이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 복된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소원을 주시고 그 소원대로 행하게 하신다 이 말이죠. 내가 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마음을 주시는 겁니다. 내가 원하면 그것이 탐욕이 될 수 있지만 하나님이 우리 마음에 주시는 소원은 하나님의 기쁨이라 이 말이죠. 그러므로 새 부대가 되시는 카이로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여러분의 삶에서 새 사람의 모습으로 살아내시기를 바라고, 또 새해 여명과 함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마음의 소원을 따라서 믿음으로 정진하며 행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